오늘도 사부작이랑 같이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네.
뭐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뭐 아는 한도 내에서는 그냥 아주 성심성의껏 대답해 줄 테니까 물어봐 주세요.
그럼요. 어, 그럼 질문이 한도 끝도 없을 텐데, 어떡하죠?
아유, 괜찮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냥 하면 되죠 뭐. 예.
네.
요거는 <clears throat> 그 무늬 알스트로메리아라는 식물인데 꽃이 아직 안 오네.
네. 네. 그래요? 몇 월에 와요?
지금 피는데 얘는 꽃이 아직 없어.
네.
이게 나름 또 매력적이더라고.
어,
우리는 꽃이 있으면 다 좋아하잖아.
참, 오늘 소개해 주시는 것들은 무늬 시리즈라고 하셨죠?
어, 맞아.
무늬? 응, 맞아요.
뭐 세상에 무늬가 너무 많은데 그냥 우리는 극소량 일부의 하나니까 그냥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네. <laughs> 네.
요게 꽃이잖아.
네. 네네.
요게 잎 모양도 꽃 같아. 봐봐.
잎 모양 생긴 게 사방으로,
그래서 이게
오,
절화용으로 많이 쓰이는 꽃이래.
가까이 가서 보니까 잎 모양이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서 그 자체로 이쁘다.
그지? 근데 꽃은 없는데 꽃은 그냥 민무늬에서 폈어요. 이렇게.
아, 알스트로메리아.
알스트로메리아. 근데 꽃은 얘랑 거의 비슷해.
네. 꽃이,
근데 얘도 잎 모양이 무늬는 없지만 잎 모양 봐봐.
오,
한 송이 꽃같이 생기지 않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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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꽃은 또 이렇게 매력적이야.
꽃은 또 되게 특색 있다. 무슨 붓꽃, 아니, 붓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여기 흰 그 노란색 안에 그 이렇게 까맣게 돼 있는 점무늬 이런 게 너무 멋있지 않아?
네. 어, 화려해.
화려해. 생각보다 화려하고, 그리고 꽃도 생각보다 오래가.
어, 오래 가요.
오래가는 뭐 정도가 얼마나 가느냐 또 이렇게 질문들을 하시거든.
<laughs>
그 어떤 분들은 또 꽃이 1년 내내 피어있는 꽃을 사고 싶으시대.
음, 아, 그런 분들 많아.
근데 1년 내내 꽃을 피우면 식물이 죽어. 힘들어서. 사람도 아기를 낳으면 <laughs> 휴식 기간도 있고 10달 내 품고 있다가 나잖아.
<laughs> 이해가 아주 딱 됐습니다.
그지? 그래서 꽃은 1년 내내 피는 꽃은 힘들다는 거.
아, 꽃이 힘들다. 네.
꽃이 힘들고.
기억하겠게요.
예. 그리고 얘네들 꽃 피는 기간이 거의 한 일주일도 넘는 것 같아.
음, 음, 음. 아, 약간, <clears throat> 음,
요거는 내가 취미 때부터 키우던 무늬 조이풀.
조이풀.
무늬 찍어봐봐.
무늬가 무슨 수채화 물감, 이게 흐트린 것 같이.
그치? 그치?
어머나, 세상에. 화려하다. 2%. 얘는 꽃이 오나요?
오죠. 오는데 꽃이 연한 퍼플?
아, 퍼플. 음, 네.
연보라색인데 꽃이 또 사랑스러워. 아, 꽃 없는 사진이 좀 아쉽다.
오, 그것도 찾을 수 있을까? 검색, 네.
한번 찾아보세요. 젊은이가.
네, 조사하겠습니다.
우리 젊은이 또 네이버 검색 또 1등이시잖아요. 찾아보세요.
네.
네. 다음은, 근데 이게 다음이 아니라, 무늬인데, 요렇게 핑크색으로도 나와.
네. 네. 같은 애예요?
맨 처음에 나올 때 이렇게 핑크색이랑 나와가지고, 요렇게 굳어지는 것 같아.
아, 약간 핑크빛이 있네.
그치?
예.
이렇게.
오, 핑크빛이 있다가 저렇게 연두빛으로.
그치? 이렇게 굳어지는 것 같지.
음,
예쁘지?
그렇구나. 무늬 조이풀.
무늬 조이풀.
잘 봤습니다.
아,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무늬 곰치.
곰치. 걔는 좀 있어 보인다, 뭐가. 좀 고급진 느낌?
이게 무늬 곰치는 맨 처음에 새끼가 나올 때 되게 예쁘게 나와.
음, 음,
어떻게 예쁘게 나오냐면 노란색으로 조그맣게 땡글땡글하게 나오니까 그때 이렇게 사진을 딱 찍어 놓으면 아기아기한 게 아주 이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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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기아기한 게. 아, 적절합니다. <laughs>
아기아기한 게 아주 이쁘고 이렇게 어른이 되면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하얗게 굳어져.
네. 어. 그래서 이파리 자체가 내가 봤을 때는 좀 고급진 느낌이 들어. 어.
그래서 다들 무늬 곰치라 그러면 쌈 싸 먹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아, 그쵸. 곰치는 쌈이죠.
그러면 이거 비싼 거 사셔서 그냥 쌈 한번 싸 드시던지 이렇게.
어. 그러시든지요.
<laughs> 그렇게.
<laughs> 조심할게요.
네네. 그 다음에 무늬 깽깽이 풀로 갑니다.
응. 깽깽이풀.
네.
아, 무늬.
화려하지.
어머, 얘는 뭘 이렇게 톡톡톡톡 뿌려놓은 거네, 또?
그지?
깽깽이풀. 오, 어, 맞아.
깽깽이 꽃도 예쁘잖아. 젊은이 또 깽깽이 꽃 찾을 수 있죠?
그럼요.
네.
나는 실물로도 알아요.
네. 아이, 그렇구나.
깽깽이 꽃은. <laughs> 네.
근데 이게 이파리가 요렇게 좀 나비 같지 않아?
오, 오, 그러네. 이렇게, 오, 네.
요렇게 보면 이렇게 나비 같지 않아?
오, 특이하다, 잎이.
이쁘지? 근데 무늬도 예뻐.
무늬도 잔잔하게.
그렇지. 근데 꽃도 예뻐.
꽃도 예뻐. 아, 잎도 예뻐, 무늬 예뻐, 꽃 예뻐. 일석삼조네요.
그러니까.
아, 살랑살랑.
무늬가 좀 매력적이긴 해. 그래서 무늬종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셔.
음, 음. 원래 무늬가 더 그리고 그 일반보다 조금 더 값이 더 있기도 하잖아요.
아휴, 그건 뭐 또 말해 뭐해.
말해 뭐해.
그렇지. 요거는 이제 무늬 독일 은방울.
은방울.
얘도 지금은 요렇게 나오는 중이야.
어, 초기.
초기. 이게 묵은 애니까 이제 얘는 지금 나와.
네네.
예, 요거 파랑색은 달팽이가 뜯어먹을까봐 약 뿌려놓은 거.
어, 어, 어. 약 줬어. <laughs>
아깝잖아, 뜯어먹으면.
안 되지.
안 되지.
음, 음.
내 소중한 무늬인데.
<laughs> 음, 음,
그래서 요렇게 예쁘지. 요렇게 지금 나오고, 요렇게 나오면서 미리 나온 애들은 무늬가 또 이렇게 성촉이 된 애들은 요렇게.
음, 음, 음.
이건 무늬가 좀 세련된 것 같아.
얘는 탔네.
탔어. 왜 탔지?
아까워. 그러게.
음,
무늬가 또 이렇게 타기도 해.
그래. 아쉽다.
아쉽긴 한데 뭐 어차피 내 거니까.
음.
예쁘지.
아우, 시크해, 시크해. 무늬가 시크해.
얘는 내 거야.
<laughs> 못 줘요?
<laughs> 얘는 내 거야. <laughs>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야생화에서 조금 좀 저기 다른 길로 가자면 요게 그 관엽에서 키우는 핑크 주얼리라는 싱고니움이거든.
네. 음. 핑크 주얼리 싱고니움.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무늬를 나타내기가 얘가 진짜 잘 안 줘, 무늬를.
음, 음, 음,
근데 이게 집 베란다에서 있었는데 어느샌가 이렇게 나왔어.
음, 음. 무늬가 한쪽 반쪽으로 색깔이 다르네.
이 무늬를 잘 달고 나와야지 얘가 자기가 진짜 핑크 주얼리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미역줄기를 달고 나온다, 이렇게.
어, 아, 그래, 그래. 그 위에 있을 때는 좀 매력이 덜하다.
미역줄기인지 다시마줄기인지 하여간에 요렇게 데리고 나와. 근데 여기 끝에 조금 있지.
어, 핑크핑크하게.
아이고,
살짝. 하지만 핑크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달고 나와줘야,
딱 있어 보인다, 걔는.
있어 보이지. 예쁘지.
어. 야, 이거는 좀 있어 보인다. 고급진 느낌?
아, 이거는 딱 미역줄기야. 이거 완전 다시마 줄기, 미역줄기.
미역줄기는,
여기는 그래도 무늬가 조금 있어.
어, 아, 그래.
보여?
조금 보인다. 보인다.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이것도 내가 취미 때부터 키우던 무늬루즈 베고니아. 예전에는 불과 3년 전만 해도 이게 엄청나게 가격이 비쌌는데 요즘은 싸게 팔아도 안 사가.
음, 음, 음. 아, 진짜. 이렇게 가격 변동이 많아.
가격 변동이 많아. 근데 무늬가 아주 예술이지.
오, 오.
야, 예전에 이 정도면은 가격이 어마어마했지.
이건 예쁘다. 이 분이랑 그 이파리도 다 예쁘다. 어?
요거는 그 다른 분 야생토 화분이야. 야생토 화분에 상토로 여기다가 그냥 심었어.
어,
내가 좋아하는 분이니까 여기다 심어서 그냥 다른 분들은 그냥 뭐지?
네.
토분에다 심는데 나는 그냥 야생토분에다 심었어.
어, 어, 이거 예쁘네. 개인적으로 예쁘다, 이거.
그지?
음. <laughs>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무늬 코로니아.
네. 코로니아.
코로니아 요거는 그 뭐지? 콩과식물?
콩, 아, 콩가식물.
콩과식물들이 꽃이 예쁘잖아.
음,
노란색이 이렇게 마디마디해서 달려있으면 예쁘거든? 근데 또 무늬도 예뻐.
음, 음, 음.
꽃도 예쁜데.
어, 착해.
가격도 착해.
이파리도 동글동글 예쁘다.
이파리도 예쁘고.
어, 사랑스러워. 난 동그란 잎을 좋아해.
사랑. 그러게. 우리가 끼라서 그런가? <laughs> 예쁘지?
어, 사랑스러워.
근데 무늬도 착하고, 아니, 무늬도 예쁘고, 가격도 착하고.
음.
요거는 아주 키울만해.
그러면, 네. 아, 네.
얘 지금 보통 이게 외목대잖아.
네네.
나는 또 외목대도 좋아하고 이렇게 막 잘라서 이렇게 다복하게 키우는 것도 좋아하거든.
네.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거 현애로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키우시기도 해.
음, 어, 각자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식물.
각자 개성을 살려서. 그래서 요거는 안 자르고 내버려 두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나는 여기 자르지.
잘라. 항상 잘라.
근데 다른 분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현애로 철사 걸어서
어, 한 가지만. 어, 아, 어, 연출하기 나름이네요.
요렇게. 연출 나름.
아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번에 들여온 애인데 가격이 사악해.
사악해. 아, 잠깐만 보자.
무늬 봐봐.
집 잘,
산반무늬.
뭐뭐뭐뭐. 와, 이름이?
요거는 야쿠시마 하이 히카게라는 그 철쭉과야, 철쭉과.
음, 네네.
꽃은 노란색 꽃이 피는데 하얀색 꽃도 있어.
네.
근데 노란색 꽃을 또 선호를 해서 이걸 갖고 왔는데 무늬가 산반무늬야.
음, 산반무늬.
너무 예쁘지?
와,
조그매. 근데 가격은 사악해.
사악해.
아주 애가.
사악한 만큼 꽃도 또 엄청 예쁘겠죠? 아, 요렇게 또 같이 이렇게 연출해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언니.
오늘 밥상 차렸어요.
아, 밥상
밥상이라기보다 다과상?
다가상. 아, 너무 이거 근사하네요.
그죠?
좋아요.
어떻게 수정과 한 잔 드려요?
네, 부탁합니다.
<laughs> 요거는 무늬 우산나물.
네. 어이? 우산나물?
이 또 우산나물이라면 또 먹어도 되냐고 또 물어보신다, 이제.
나 물어보려 했네요.
아유, 그러지 마세요.
어, 네.
예쁘지? 요거는 요렇게 이제 그 반반 무늬처럼 요렇게 나왔는데, 요거는 이렇게 깨 뿌려 놓은 것처럼 산반 무늬가 나왔어.
어, 네. 아, 이렇게 뭐 뿌려놓은 것처럼.
예쁘지?
아, 반반무늬, 또 이렇게는 산반무늬. 꽃, 음,
요거는 우산나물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생겨서 우산나물일까?
그러겠죠. 아무래도.
그러게.
<laughs> 위에 꽃이 왔네요.
예뻐. 꽃이에요.
네.
네.
우와.
요것도 무늬들은 다들 가격이 사악해요.
아, 그랬네요.
네, 네.
그랬네요. 예, 여기 노랗게 예쁜 애는 또 누굴까요?
이거는 요즘 이제 이거는 또 희한하게 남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셔.
음, 어,
무늬 무산 곰치.
근데 얘는 무늬가 선명하고 이 이파리도 매력적이네.
그지?
어,
지금 저 웬만한 줄기는 다 따버리고 요렇게 두 개씩만 남겨놨어.
음, 네,
두 개씩 남겨놓고 이렇게 꽃을 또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파리는 두 개만.
꽃, 네, 네.
그리고 무늬도 좋은 것만 남겨놓은 거야. 응.
그래야지 더 싱싱해지는 거 아닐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역시.
근데 이제 요게 꽃이 폈잖아.
음, 네.
꽃을 또 씨로 만들면
음,
요런 애기가 나와. <laughs>
음. 애기 때는 잎이 좀 다르네.
이쁘지?
잎이 좀,
얘도 무늬가 아주 좋아.
네.
이제 애기니까.
오, 오, 큰,
여기 씨앗에서 태어난 아기들.
오, 진짜. 확실히 언니 항상 농사를 잘 지셔.
아, 예.
<laughs>
그렇죠? 네.
오, 이것도 귀엽다.
그치? 귀엽지?
근데 요런 애기들을 보면 사실 나는 약간 책상이나 작은 테이블에 놓고 키우고 싶어요.
그치?
야생이긴 하나.
근데 이 무늬들을 되게 좋아해. 어쨌거나.
와, 오늘은 무늬 시리즈, 무늬에 한번 빠져봅시다.
예뻐. 응. 무늬 시리즈. 네. 그래도 극히 일부라는 거.
여기, 아, 그쵸.
네.
아이고.
극히 일부라는 거.